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장기표 선생님한테 저기 문재인이 가장 첫 번째 들어온 질문부터 하겠습니다.
예. 예.
어, 문재인이 준비된 대통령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장기표 선생님께서는 문재인에 대해서 한마디로 아주 그냥 이 문제가 많은 사람이다 이러셨어요.
예. 예.
요거만 제가 잠깐 시청자들을 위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기표 선생님께서 문재인을 반대하시면서 그때 하신 말씀입니다.
예. 예.
실패한 노무현 정권의 왕실세이자 민정수석으로 친인척 비리를 막지 못한 무능, 자기 정당을 연전연패로 몰고 간 사람, 그리고 끝까지 책임을 지지 않는 사람, 야권 분열을 초래한 사람, 야권을 망하게 할 게 뻔한 사람, 야권 텃밭인 호남에서 이십팔 석에 한 석만 건진 사람, 대선에서 반드시 패배해야 할 사람 문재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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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 이렇게 하셨는데 문재인이 이겼네요.
예. 아, 그 이겼습니다.
네, 말씀 좀. 이, 이, 이때의 심정과.
예, 전, 에, 저는 사실 문재인 씨가 후보로 나섰을 때 에, 문재인 씨 같은 사람은 대통령이 되어서 안 되는 것을 넘어서 대통령 후보도 되어서는 안 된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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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그 당시에는 제일 야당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제일 야당의 후보를 그 뭐 자기들끼리 하는 거지만 그러나 그게 다 이 국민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 아닙니까?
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노무현 정권은 어쨌든 실패한 정권입니다.
어떤 점에서, 네.
노무현 정권은요, 여러 가지로 어려워졌지만은 국민 지지율이요, 임기 마지막에는 십 퍼센트대였고 심지어는 저 한 자릿수까지 내려간 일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또 거기고 자기가 또 그 열린우리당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네, 네.
열린우리당 사람들이요, 전부 다 탈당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사실 노무현 대통령이 출당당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거기다가 이 문재인 씨 경우에 노무현 대통령이 결국은 말하자면 가족들의 그 부정부패로 자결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 책임이요, 민정수석 비서관한테 굉장히 있죠.
그렇죠. 그럼요.
만약에 민정수석 비서, 즉 문재인 씨가 당시에 민정수석 비서관이었는데 민정수석 비서관이 말하자면 친인척 비리를 철저하게 관리를 잘해서 그런 일이 없도록 했더라면 노무현 대통령이 자살에 이를 리가 없는 거죠.
네. 네.
예, 그런 점에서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을 그 저는 대통령이 돼서 잘하고 못하고 그건 논외로 하고 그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네.
실패한 정권의 왕실세고, 어?
네.
그 대통령 친인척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말하자면 대통령이 자살하게 하는 그 장본인인데 그 사람을 우리가 또 다시 또 말하자면 야, 제일 야당의 대통령 후보로 또 대통령으로 만든다고 한다는 거는 이는 국민이 정말 이건 잘못된 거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왜 대통령이 되느냐?
음.
예? 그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예?
네.
문재인, 예, 문재인 씨를, 예, 예, 문재인 씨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겁니다.
예, 음량이 조금 작다고. 네, 선생님 좀 크게 말씀을. 예, 예. 네. 네, 네. 자, 정원이 맘님께서 장 선생님 같은 분이 진짜 애국자십니다. 존경합니다.
예, 예, 예,
네, 많은 분들이 존경한다고. 그러니까는 이 노무현을 자살케 한 장본인은 문재인. 그 다음에 이 형편없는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거는 박근혜 정권이다.
예.
이 대통령 박근혜와 정치인 박근혜에 대해서는 어떻게 분리하십니까? 아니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그건 분리될 일이 별로 없죠. 뭐 인간 박근혜하고 뭐 또 정치인 이런 좀 구분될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지 박근혜 대통령은 그 지금 이 이른바 이 보수 진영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은 아무것도 만약 부정한 일을 한 일이 없는데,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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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탄핵도 되고 또 구속도 됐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탄핵은 여러 가지 뭐 그 지금 자세하게는 설명할 필요 없이요.
네, 네,
헌법재판소가 탄핵한 겁니다. 예?
네, 네,
헌법. 이 헌법재판소는 대한민국의 말하자면 국가기관입니다. 그건 승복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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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승복해야 되고, 또 이렇게 되기까지는 박근혜 대통령이 상당히 자초한 측면이 굉장히 있습니다.
네,
아, 이것은 지난 일을 오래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이 저 이른바 태블릿 피씨, 말하자면 최순실의 국정 개입이 드러나가지고 왜 그게 시월 달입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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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월 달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경에 그게 제이티비에서 보도를 했을 때 바로 다음 날 박근혜 대통령이 이걸 인정하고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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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정도 되면요, 이것만이 아닙니다. 그 전에 계속 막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비난이 있는 차에 일이 터졌기 때문에 더 이상 대통령 할 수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물러날 것을 선언을 하고, 다만 물러나는 기간을 좀 연장을 했더라면 문재인 씨가 절대로 대통령이 안 됩니다.
네, 네, 네,
끝까지 고집을 해가지고 탄핵을 통해서 물러나게 되니까 문재인 씨가 대통령 된 겁니다.
네,
그때요, 문재인 씨 대통령 되리라고 본 사람이 없습니다. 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반대했습니까?
그렇죠. 네,
왜 근데 탄핵을 통해서 물러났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느냐 하면, 탄핵이 딱 돼보면요, 육십, 육십 일 안에 대통령 선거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육십 일 안에 대통령 선거를 할 경우에는 제일 야당의 후보가 가장 유력합니다. 그러니까 제일 야당, 당시 민주당의 후보만 되면 대통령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민주당 후보가 돼버렸거든요. 사실 민주당 후보도 이 드루킹 사건이 없었더라면은 안희정 씨한테 뺏, 저, 안희정 씨한테 밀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있습니다.
네, 네,
이 드루킹 때문에 에, 저기 문재인 씨가 민주당 후보가 되고, 민주당 후보가 되면 그거는 육십 일 안에 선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통령 되게 돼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저도 선생님 생각에 뭐 백 퍼센트 네, 동감합니다.
예.
아, 지금 이제 우리나라 사회가 많은 분들이 우라통이 <laughs> 터진다, 뭐 소화제를 들어야 된다 이러는데 이렇게 우리 사회가 된데 보수의 책임이 더 큽니까?
예. 예.
그 이른바 그 좌파 진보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의 책임이 더 큽니까?
아, 그거는요, 그 천하 흥망 필부유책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천하가 흥망하는 데는 필부에게도 책임이 있다. 또 저 같은 사람한테는 또 더 많은 책임이 있죠.
아,
그래서 이 보수냐 진보냐 뭐 이 전체적으로 따지면은 그동안에 국정을 담당해온 모든 세력에게 또 특히 또 이 지식인 사회에 다 책임이 있죠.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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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지금은 문재인 정권에게 가장 큰 책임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서 정말 나라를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문재인 정권에게 책임이 있는 거죠. 혹시 문재인 정권이 맨날 이 사람들을 적폐 적폐 운운하면서 지난 정권 자꾸 탓을 하는데 이거는 근본적으로 자세가 잘못된 것입니다.
네. 네.
아, 지난 정권 그 탓으로 자꾸 돌리려 그러면은 대통령 왜 했습니까?
네. 그렇죠.
내가 대통령이 되면 지난날 아무리 잘못된 것이 있다 하더라도 바로잡고 잘할 자신이 있으니까 대통령 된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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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점에서 어쨌든 문재인 정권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아, 감독님, 그리고 이, 이, 저기, 우리 장기표 선생님하고 방송하는 거 좀 사진도 좀 몇 컷 찍어주세요.
예.
네. 자, 천하흥망 필부유책 다들 옳은 말씀이라고 너무 저기, 어, 선생님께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데, 문재인 정권이 가장 잘못하는 건 뭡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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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문재인 정권이 잘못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우리 사회에 가장 문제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국민의 갈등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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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갈등. 어, 이 국민 갈등이 정말로 문제인데 이 문재인 말하자면 정권을 넘, 뭐 정권도 그렇지만 문재인 대통령이요 갈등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말하자면 없애거나 또는 그걸 좀 완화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일부러 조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일부러 뭐 여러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네, 네. 뭐 김원봉 사건도 그렇고, 네.
예, 예.
개인적으로 저는 참 현충원에 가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자, 네.
예. 그것도 그렇고요. 저 얼마 전에 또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 기념사에서는 또, 어, 뭐 독재의 후예느니, 후예니.
아, 네, 네. 네. 네.
또 여기 이분에도요.
네.
아, 광복군이 뭐 기초가 됐다 하더라도, 아, 광복군 총사령관은 지청천 장군이거든요.
네. 네.
굳이 김원봉 씨를 거론할 필요가 없어요. 안 해도 되는데 일부러 거론했습니다. 왜?
네.
아, 그걸 거론하면 틀림없이 저 자유한국당이나 이쪽 말하자면 이 자유한국당 쪽에서 공격할 줄 알고 공격을 하면 무슨 프레임을 만들라 그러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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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일 대 반일의 프레임을 만들라 그럽니다.
네. 맞습니다. 네.
친일 대 독립운동의 프레임이라. 즉 이것이 그래가지고 이걸 친일의 후예로 이렇게 몰아붙이려고 하는 그런 정략적인 의도로 이거 했고, 또 이 정략이 자기네들의 정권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네, 네, 네. 네.
무슨 말이냐?
네.
정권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봐서 국민의 갈등을 조장하니 이는 진짜 나쁜 대통령이죠.
네.
잘못된 대통령이죠.
네. 네. 진짜 잘못된 대통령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또 문빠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또 글을 올려서 이 남한 정권에는 친일파들이 득세했고 북한은 친일파들이 어, 없었다 이러는 거예요.
예. 그, 그런 말 나오게 하려고 그 말을 한 겁니다.
예, 예.
예.
근데 거기에 또 그 댓글이 달려서 김, 김일성이가 다 숙청해가지고 <laughs> 없어진 거라고 막 이런 말까지 하는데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